저번에 공무원한테도 안 한다고 해놓고 계속 하시잖아요.
내가 이거를 접겠다고. 오늘 내가 이걸로, 오늘 내가 다 접어 치울게요. 그럼 됐죠?
저번에도 안 한다고 해놓고 하셨잖아요.
아, 그게 다 두면 될 거 아니에요. 그 대신 저 좀 봐주세요. 그래, 아주 잘한다. 응. 저도 지금 당하고 있는 거잖아.
유튜브 하시나요?
저도 유튜브 합니다. 야, 알았어. 싸가지 없는 년.
아, 왜 때리고 그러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곡헌터 정배우입니다. 광주의 한 계곡에 나와 있는데, 아, 역시나 너무 좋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이쁘게 계곡을 이렇게 만들어놨고, 가게도 굉장히 이뻐요. 다 이렇게 이쁘게 해놓은 거 보세요. 나무랑 테이블이랑 뒤에도 보시면 뭐 이런 연못 같은 것도 있고, 연못도 이렇게 이쁘게 탁 해놓으셨고, 사장님 굉장히 미적 감각이 뛰어나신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지금 9월이고 여름 시즌 다 지나고 해서 그렇지 여름 성수기 때 당연히 주말뿐만이 아니라 평일에도 꽉 차는 굉장히 이쁜 가게입니다. 이거는 근데 그 예명할 건 어디서 나오는 <laughs> 물이죠? 같이 이렇게 민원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싸게 박아놨어요. 이쪽으로 쭉 가면 계곡 나오는 길이죠. 여기서 테이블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이렇게 싹 있고, 이 뒤쪽에도 보시면 이런 테이블도 있고. 사장님 메뉴판 있나요?
네.
능이백숙 85,000원, 오딱 85,000원, 엄나무백숙 85,000원, 능이오리백숙, 능이 들어가면 88,000원. 사장님 여기 좀 가격이 비싸가지고 최저금액 이런 거 있나요? 싼 거 시켜도 되나요?
남한산성 제일 싼 집이던데요.
85,000원이요?
네. 저쪽에 가면 9만 원, 10만 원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자, 오해하실까봐 일단은 싸우자는 거 아니고 시비 거는 거 아닙니다, 사장님. 옥외 신고나 평상 점용허가 이런 것들 좀 촬영하고 신고하고 민원 넣고 이렇게 하는 컨텐츠 촬영하고 있는데, 여기 혹시 며칠 전에 공무원 왔다 가지 않았었나요?
아니요.
광주시청 공무원이 어제 왔다 갔다는데?
아까 들어오셨을 때 저희한테 이렇게 말씀 안 하시고 지금 촬영하시는 거예요. 저희는 뭐 걸리는 게 없으니까 상관은 없는데.
네. 근데 광주시청 저기 하천과랑 위생과에 물어봤는데 평상 점용허가랑 옥외 신고랑 이런 거 안 돼 있다고 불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요? 시장님도 다녀가셨는데.
시장님이 단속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글쎄요. 이 지금.
시장님이 가게 갈 때마다 여기는 잘못됐네 단속, 여긴 잘못됐네 단속 이렇게 하지 않으시니까.
네, 저희 안 왔었어요, 공무원.
광주시장님이 여기 왔다 가셨어요?
여기 제일 오래된 데니까요.
광주시장님이?
밥 먹으러 오셨다니까.
광주시장님이 여기 왔다 가셨어요?
아니, 이제 그렇게 다녀가신다고.
식사하시러?
한 번씩.
근데 여기 아무런 이런 얘기가 없나요? 광주, 지금 광주시장인가요?
아니, 이거 나는.
광주시장님이 왔다 가셨는데 아무 제재를 안 했다고 하네요. 시청자분들도 이 <laughs> 광주시장님은 뭐 민원을 넣어야 됩니까? 고발을 넣어야 됩니까? 보시면 시청자분들도 이 사장님이 증언을 하셨으니까
예, 안녕하세요. 여기 엄미리 계곡 인데요. 나왔다 들어가셨는지 확인 좀 하려고요. 아, 그래요? 그러면 어디로 전화해야 되죠?
광주시청 하천과랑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어떤 유튜버 분들인지 모르겠는데 저희 뭐 여기
네, 정배우라고 합니다. 정배우. 유튜브 정배우.
다니면서 고발하신다고 구속 나오셨다고 그러시던데
정배우를 이러고 계십니다. 정배우 거짓말 하는지 안 하는지 체크인가 봐요.
이쪽에 나오셨었나요? 제가 여기 어제 하루 종일 있었는데. 예, 안녕하세요. 여기 엄미리예요.
네, 네. 불법이라고 저희가 불법 점유라고 촬영을 하고 계시거든요. 근데 저희는 불법이 아니라고 알고 있거든요. 사설이에요? 유튜브니까.
일반 시민.
일반 시민. 예, 이렇게 해갖고 고소하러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고발이죠, 고발.
고발.
네.
고소가 고발 아니에요?
네, 다르죠. 근데 왜 저기 담당 공무원님한테 신고를 하시는 건지.
뭘로 신고가 돼 있는데요?
하천과가 아니라 위생과에 전화를 해야죠.
그러니까 위생과에서 뭘로 신고가.
옥외 신고랑 평상 점용허가 뭐 이런 거 전체적인 것들은.
저희가 여기 지금 불법으로 장사를 하고 있는 건가요? 혹시 하천 부지에서?
불법으로 하고 있는지는 저희가 확인이 어렵고요.
네.
통화가 된 김에 나와서 과태료 처분 좀 부탁드립니다.
왜 뭘로 과태료를 하죠?
본인이 신고를 하셨으니까 체크를 해야죠.
저희 개인 땅인데.
계곡은 국유지잖아요, 사장님.
계곡에선 장사 안 해요, 저희?
계곡을 이용해서 장사를 하고 있잖아요. 바로 옆에. 조삼모사예요, 사장님.
아, 그렇게 말하면 코에 걸면 코골이, 귀에 걸면 귀걸이 아니에요?
계곡이 바로 옆에 있잖아요.
아니, 지금도 이렇게 다닌 것도 그건 불법이라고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합법이에요. 불법 행위를 취재하고 있기 때문에. 불법 행위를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불법이 아닙니다.
아, 이거 취재가 아니죠, 이거. 에이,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있어.
그래, 신고하시면 됩니다.
<laughs> 이거 이렇게 하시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저는 어디다 전화를 하면 되나요?
계곡이 바로 옆에 있잖아요, 사장님. 계곡이 사유지예요?
네, 저희가 계곡 하천을 이용해서 장사를 하고 있다고 그걸 이제 신고하시겠대요.
부지 근처 아니세요?
저희는 바로 저희 땅이 저 건너편에 있고 여기도 있고 저희는 저 밑에서 장사를 절대 안 해요. 이걸 이용해서 장사를 하고 있다 뭐라 하시는데 우리 집 마당인데.
네, 그게 불법입니다.
네, 여보세요?
네, 네, 말씀하세요.
네, 선생님, 지금 제가 옆에 있어서 제가 제대로 듣지 못했는데, 엄밀히 가 뭐가 문제가 있다는 건가요?
네, 네. 아니요, 이 정튜브라는 분이 여기 촬영하러 오셨는데 저희가 저
네.
정티부?
하천 있잖아요. 엄미천이라 그래야 되나?
네, 엄미천 계곡.
네, 저희 마당 바로 앞에 있는 엄미천이거든요. 그걸 이용해서
선생님 부지가 어딘데요? 마당이랑, 그러니까, 부지가 랑 하천이랑은 꽤 거리가 있는데, 도로도 건너야 되는데.
연결돼 있다고. 아니, 그러니까
네.
저희 이게 마당 앞에 바로 물이 흐르거든요.
선생님 9번지에 물이 흐른다고요?
예, 제가 계곡이 사유지라고 그랬어요?
국유지예요?
그건 나도 모르죠. 아니, 근데 우리는 저걸 이용해서 장사를 안 해요. 손님이 먹고.
아니, 물이 흐른다는 게 무슨 말씀이시죠?
이게 이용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곡을 저희가 무단으로 저거를 이용해서 장사를 하고 있어서 불법이라는 거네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위치를 알려주셔야 되는데,
저기 이라고요. 라고 엄미길 8.
엄미길이요?
예.
엄미길? 엄미리가 아니고 엄미길?
예, 엄미길
엄미길 번지를 지금 찾아왔더니 이라고 번지는 뜨네요.
옛날 예.
엄미리 번지.
엄밀히 아니에요, 여기?
네, 근데 엄미리 273
엄미길이에요, 여기는.
엄밀히 아니에요?
엄미리 번지라고 검색이 되네요.
아, 옛날 걸로.
네, 네, 옛날 주소로. 옛날 주소라고 뭐 직원으로도 뭐 주소, 지금 주소긴 한데, 근데 이 번지가 뭐 어떻게 됐다는 거죠?
네. 네네네.
이 앞에 하천이 있는데, 그러니까 하천 부지로 지금 선생님이 쓰고 계신 게 있으신 거예요?
저희가 하천 부지를 하천을 아니 저희는 거기에서 장사를 하나 그냥 저희 바로 집 앞에 하천이 있는 거지.
제가 좀 말씀드려도 될까요?
그러니까
하천과랑 위생과, 5개 신고랑 평상 점용허가요.
번지에서 무슨 장사를 하시는, 뭐 여기 저희한테 이게 식당이라고 뜨진 않아서 뭘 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저희가 이거,
식당이라고 안 뜬다고요? 역시 영업 허가 이거 사업자 돼 있죠?
50년 됐어요.
근데 왜 안 돼 있다고 하지? 주소가 다른 거 아닌가요, 사장님?
그러니까 저희
확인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왜요? 누가 잘못했어?
예, 사장님이신가요?
그래.
아니
여기 직원분이시고 사장님이세요?
19위생과에 신고 연결해드릴게요.
예.
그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위생과에서 여기를 어제 왔다 갔다 하니 그분을 연결해 주셔야죠. 왔다 가신 분을 연결해 주세요.
여기 시청 공무원님 좀 그만 괴롭히시고 이제 전화 좀 끊어요.
왜요? 확인은 할 건 다 하고요.
아니 똑같은 소리 계속 하잖아요.
아니 어쨌든 위생과 한 번 더 확인하고요.
아, 위생과 전화를 다시 하세요. 그러면 괴롭히지 마시고 공무원님.
아니 여기서 그냥 네네.
네, 일단 끊어봐. 일단 끊어. 뭐, 아니, 잠깐만요. 뭐 때문에 그러시는지 알아야지.
네, 일단
우리가 여기 하천 부지 무단 점유를 해서 장사를 하고 있다고 신고를 하시는 유튜버인데,
네, 설명 좀 저도 드려도 될까요?
오늘 말고 나중에 하면 안 될까요? 제가 지금 손님이 있어서. 지금 4시 손님 있습니다.
일단은 저도 설명 좀 해드려도 될까요?
네.
먼저 이렇게 언성을 높이셨고,
아니요. 나는 여기는 모르는 거고, 저는 이 사람하고 틀린 거니까.
예. 근데 왜 지금 근데 이렇게 화를
아 제가 아까
아니, 그게 아니, 화를 내는 거는 이 사람은 일단은 내 집에서 일을 하는데 만약에 내가 이거를 문을 닫게 되면 이 사람은 갈 데가 없는 거잖아요.
내시는 건지. 예, 그래서 저 유튜브 Jungbaewoo라는 사람이고 시비 거는 거 아니고 싸우자고 막 선생님한테 이렇게 사장님한테 이렇게 하는 거
그죠? 그러니까요. 사장님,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장사해야 돼요. 지금.
아니 설명 말을 하라고 해놓고 말을 하고 있는데
네, 알았습니다. 아, 일단은 제가 지금 손님을 받아야 되는 입장이니까.
잠깐만
예.
허가를 받고 하셔야죠. 이게 허가가 안 난다고요.
허가!
영업 허가증 있어요? 있어요? 없어. 있으면 보여주면 될 거 아니에요.
장사도 안 되는데 이렇게까지 한 게 뭐 있을까?
제가 호구로 보이시나요?
지금 저가 호구로 보이시나?
제가 호구로 보이시나요?
아니요, 제가 지금 물어보는 게 지금 그래요. 이렇게 장사가 안 되는데 내 허가증이 없어요.
영업 허가증이 없는데 보여줘 그러면!
지금 제가 지금 이렇게 장사가 안 되는데 이렇게까지 참.
만 원 안 돼!
일단 내가 여기서 영업을 한다는 그 자체도, 일단 내가 장사를 한다는 그 자체도 무조건 일단 제가 식당을 한다는 그 자체가 잘못된 거니까 일단 죄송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지금 손님을 받아야 하는 입장이니까 50분이 남았어도 세팅을 하고 음식을 깔아야 하고 음식 준비를 하고.
50분 남았잖아. 50분. 예, 근데 왜 말을 하라고 해놓고 이렇게 말을 다 끊어먹어.
아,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마음이 급해서 그래요.
설명을 하라고 하잖아요.
급해서 그렇다고. 마음이 급해서.
설명을 하라고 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말을 계속 끊으면서 간다고 하시면은 뭐 어떻게 해드려요, 선생님?
어디서 나오셨어요, 진짜.
예, 일반 시민입니다.
아, 그래요. 그럼 제가 일단 죄송합니다.
예.
내가 여기서 장사해놓은 것도 잘못했고.
어제 공무원 왔다 가지 않았나? 하천과랑 위생과 확인해 봤는데 5개 신고라든가 평상 점용허가 이런 거 안 나왔고 사장님도 아시니까 갑자기 이렇게 착하게 나오시는 거잖아요.
아, 그럼요. 예, 알았어요. 예, 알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예, 알겠습니다. 일단 죄송하고요.
예.
제가 일단은 영업을 해야 합니다. 장사를 해야 되니까 지금.
영업을 그 평상 치우라고 하지 않았었나요? 담당자가 평상 치우라고 하지 않으셨나요? 혹시 계속 하시는 이유가 어떻게 되시는지?
치우라고 왔다 가지 않았어요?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치우라고 했는데 계속 하시는 거죠?
무조건 죄송합니다. 제가 여기서 일단 장사한다는 그 자체도 일단 장사를 한다는 것 자체도 제가 죄송합니다. 무조건 잘못했으니까 좀 죄송하지만 오늘만큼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니요, 죄송해요. 저도 죄송해요. 근데 사장님은 하천을 이용해서 장사하는 게 아니라고 하는데 이런 좀 비싼 가격에 사실 여기가 무슨 강남 맛집 뭐 서울 맛집도 아니고 이런 계곡이 없으면 이런 가게 안 오잖아요, 사장님.
제가 잘못했다고 하잖아요.
저분이 어떤 부분이 잘못됐나요?
일단 내가 장사를 한다는 그 자체, 식당 한다는 그 자체가 잘못한 거고요.
아니야, 그렇게 저기 이상하게 말씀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찝어주세요.
아니요, 아니요. 일단, 예, 맞아요. 일단 내가 식당 한다는 그 자체가 잘못한 거예요. 죄송합니다. 어떻게든 내 이걸 접던지 어떻게 할 테니까 좀 죄송하지만 좀
담당자분이 이거 하지 말라고 왔었죠. 뭐 이번 여름이든 작년 여름이든 경고가 없었나요?
없었어요. 네. 일단 제가 장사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잘못했다 했고, 일단 음식점 한다는 그 자체도 잘못했고, 아니요.
네. 장사는 잘못이 아니죠.
그러니까 일단 내가 이렇게 깔아놓고 장사한다는 건 내가 잘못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알죠.
불법인 거는 아시는 거죠, 그럼?
그건 뭐.
어떤 부분이 혹시 뭐 평상 이런 게 불법인 건 아시는 거예요? 무조건 싸우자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제가 양해하잖아요. 지금 내가 지금 손님을 받아야 하는 입장이니, 아니, 죄송합니다.
예, 예.
일단 내가 해야 되니까 좀 오늘만큼은 좀 자리를 좀 떠줬으면 고맙다고 제가 양해를 구하잖아요.
그럼 정확하게 말씀해 주세요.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면 저도 갈 테니까. 이런 것들 뭐 평상이랑 이런 것들 연못이랑
치울게요, 그러면. 됐습니까? 제가 오늘 여기 일단 오늘 내가 손님 받아놓은 거 있으니까 일단 오늘은 내가 여기서 저기 치르고요. 일단 다 치워버리겠습니다. 장사를 접던지 아니면 일단은 영업을 정지를 시킬게요. 일단 안 할게요. 됐어요?
공무원이 와서 저번에도 하지 말라 했는데 계속 하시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안 한다고요.
저번에 공무원한테도 안 한다고 해놓고 계속 하시잖아요.
무슨 저기라 내가 더 이상 말은 안 하는데 일단 내가 접겠다고요. 됐어요? 일단 나는 영업을 해야 돼요. 영업이 아니라 장사를 해야 돼요. 지금 당장 지금 40분 하니까 내가 이거를 접겠다고. 오늘 내가 이걸로 오늘 내가 다 접어 치울게요. 그럼 됐죠?
저번 담당 공무원분도
아니 그러니까 내가 하잖아요. 지금 얘기하잖아요. 내가 문을 닫겠다는데.
저번에도 안 한다고 해놓고 하셨잖아요.
아니 그 닫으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저번에 안 닫으셨어요? 담당자가 경고를 했잖아요. 공무원분이.
일단 내가 오게 받게 한다는 그 자체를 내가 저기 한 거니까 일단 내가 다 접을게요. 됐어요?
이런 게 허가가 안 나요. 이런 거 테이블이랑 평상 이런 게 어떻게 허가가 납니까, 사장님?
아, 그러니까 제가 접는다 하잖아요.
뭔 말인지 아시죠?
오늘만큼만 내가 양해해 주면 알았어요.
이거 천막 여기 위에도 좀 찍어주세요. 이런 조작판 천막을 누가 어느 담당자가 허가를 해줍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조잡스러워서요. 됐어요? 그러니까 오늘만 좀 죄송하지만 가주세요.
어느 공무원이 이런 거를 허가를 해줘요? 여기는 그나마 좀 이쁘게 하셨는데 저기는 그냥 쿠팡에서 4만 원짜리에 파는 평상이잖아요. 되게 오래된 것 같은데.
테이블 좀 찍으세요. 편의점 테이블 같은 거 보이죠?
더 이상 말 안 해. 마음대로 찍어가세요. 다 찍어가세요.
동의하신 건가요, 사장님?
다 찍으세요.
찍어도 돼요?
다 찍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찍고 있었잖아요. 다 찍으세요. 다 찍으세요.
아, 그래요?
난 일단 내가 정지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일단 접으면 될 거 아니야. 안 하면 될 거 아니야.
언제까지 하실 생각이신가요?
솔직히 저는 9월 달까지 하려고 했어요.
이번 달까지만?
네. 그렇게 했는데 이렇게까지 나오신다면 내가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접는다고요. 오늘 저녁부터 다 걷어놓는다고요. 됐어요? 그리고 안 한다고요.
불법인 건 아시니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별도로 지금 허가를 받으려고 지금 신청해놨고요.
네.
신고하세요. 그러면 마음껏 신고하세요.
신고했어요?
많이 신고해.
뭐 혹시라도 귀찮아질 일이 없겠네요. 뭐 명예훼손이야 초상권이야 이런 거 동의를 해주셨으니까 찍으라고. 사장님도 불법이라는 거 알잖아요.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영재씨 일로 와보세요. 야, 이거 보세요. 이거 뭐야? 뭐 편의점 테이블이야 뭐야? 이거 보세요. 이거는 버거가 아니에요. 야, 이거는 솔직히 너무했다. 이건 아, 너무 더럽고 너무 오래됐고 테이블 뭐야? 뭐 시골 할머니 테이블이에요 이거?
네, 많이 찍으세요. 저도 그 대신 저 좀 봐주세요. 그래. 아주 잘한다.
사장님 찍으셨으니까 저도 찍겠습니다.
네, 찍으세요.
사진 찍고 계시는 건가요?
네, 찍어요. 이거는 그래, 잘하고 있어.
왜 갑자기 찍고 계시는지.
아니, 저도 지금 당하고 있는 거잖아.
유튜브 하시나요?
저도 유튜브 합니다.
채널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유튜브 채널 이름이 어떻게 되나요? 여기는 일반인 분인데, 아이고.
아니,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나는 이걸 못하는데 뭐 굳이 그게 걸어가 저기에 상관이 있겠습니까?
못하는 데가 아니라 당연히 안 해야죠.
아니요, 됐어요. 거기까지입니다. 안 할게요. 됐습니까? 알았어. 싸가지 없는 년.
아, 왜 때리고 그러세요?
나 폭행당했어.
왜 때리고 그러세요?
폭행당했다.
신고해!
이런 평상, 이런 테이블, 이런 걸로 돈 받아 드시고 이게 85,000원? 아까? 능이백숙 85,000원 이런데 85,000원이 싸답니다. 뭐라고 어떻게 뭐 드릴 말씀이 없어요. 어쨌든 저기 민원하고 하천가 위생과랑 이렇게 연결을 했고 광주시청 하천과랑 위생과 또 민원을 넣고 이렇게 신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여러 번 걸리셨어요. 사장님도 아시잖아요. 이미 여러 번 걸리고 이미 하지 말라고 여러 번 말하고 근데도 계속 하시고. 왜냐, 문제가 무엇이냐, 과태료나 벌금, 철거명령 이런 게 여러 번 경고를 먹어도 세게 안 떨어지니까 뭐야 맨날 경고만 하네? 키키? 그냥 장사해야겠다 이러면서 그냥 배짜 장사 하시잖아요. 본인도 너무 잘 하시잖아요. 이미 경고를 많이 먹었고 불법이라는 거 알면서도 그냥 하십니다. 뭐 이번 달까지만 한대요. 여기 50년 됐다잖아요 가게가. 누가 문제다 뭐가 문제다가 아니라 다 문제인 것 같습니다. 처벌할 수 있는 법이 약하니까 담당 공무원도 이렇게 처벌을 잘 못하는 것 같고, 저희는 다음 불법 계곡 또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계곡헌터 정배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